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인기 기종 바이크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모델의 명칭은 혼다에서 출시한 레블 천백 엠티 모델입니다. 보통 이 레블 천백 하면 디씨티 모델이 많이 판매되었고 또 찾는 분들도 많으신데, 또 이 엠티 모델 같은 경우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신차가도 디씨티보다 저렴하고 또 파워풀하게 주행을 원하시는 분은 꾸준히 엠티를 찾고 있는 모델이죠. 또 이 바이크는 가장 큰 장점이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바이크보다 옵션이 많기 때문에 또 따로 추가할 옵션 없이 바로 주행만 하시면 되고, 특히 신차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저희 앞으로 명의 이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명의 이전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사 년식이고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 주행거리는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 판매하는 금액은 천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가 계약이 되거나 판매 완료되면 밑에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은 꼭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유튜브 광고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있기 때문에 밑에 댓글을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서 광고 예정인 바이크를 유튜브 촬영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레블 천백 엠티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레블 천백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까지 들어가 있는 바이크이죠. 또 이제 대형 바이크답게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자동차처럼 이렇게 있어서 장거리 멀리 가실 때 조금 더 유용하게 탈 수 있는 옵션이죠. 또 추가된 옵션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우로 사이드 백 장착되어 있고 bracket, side rack 장착해서 부착을 했기 때문에 견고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장 눈에 띄는 옵션으로는 멀티 등받이 장착되어 있어서 평소에 혼자 타실 때는 이렇게 타시면 등을 밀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한 주행이 가능하고, 평소에 동승자 태우실 때는 이렇게 뒤로 하시고 이런 식으로 타시면 아무래도 등받이가 있으면 뒤에 탑승자가 훨씬 더 안전하게 탈 수 있죠. 또 뒤에는 짐 실을 수 있게 이런 짐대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닌데요. 그래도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좌우로 확장 발판 튜닝이 되어 있어서 발 착지할 때 조금 더 편리합니다. 도폰 거치대, 디젤 전원 포트 장착되어 있고 앞뒤로 지넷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라이트 카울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오른쪽 브레이크는 조절식으로 나오는 타입이에요. 네, 그리고 키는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키 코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설명서는 따로 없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비 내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행거리가 육천 킬로미터대 밖에 되지 않아서 지금 꾸준히 오일은 교체했기 때문에 아직 특별히 교체해야 될 소모품은 없는 상태입니다. 타이어도 한번 체크해 드리면 전면부도 한참 남아 있고요. 뒤쪽은 네, 보시면 여기도 한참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은 최근에 교체했으니까 더 타시다가 내년 봄 정도 되시면 엔진오일 정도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는 명의 이전을 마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명의 이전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일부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직접 바이크를 싣고 고객님 계신 곳으로 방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점검과 눈으로 이제 직접 보시고 잔금을 입금해 주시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신에 카드 결제 같은 경우에는 출발 전에 결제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이고 꿍도 없는 바이크여서 바이크가 넘어져서 생긴 데미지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기스 있거나 사용감 있는 곳들은 음, 뒤쪽 보면 정말 미세하게 이런 실기스하고요. 탱크 쪽에 정말 안 보이는 콕 같은 거, 네, 살짝 있죠. 이런 거나 이제 옆에도 knee grip 쪽에 살짝씩 사용감 있는 부분만 있고요. 다른 곳은 사용감은 있지만 바이크 컨디션은 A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레블 천백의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레블 천백 같은 경우에는 수랭식 병렬 기통, 약간 아메리칸 바이크로 치면 인디안 스카우트 계열하고 배기음이 비슷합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하시고 배기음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회전 할 때 배기음은 어, 인디안 스카우트와 거의 동일하고요. 이제 스로틀 당겼을 때는 훨씬 더 날카로운 배기음이 나옵니다. 레블 천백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배기음이 다르기 때문에 주행해 보시면 배기음이 생각보다 묵직하면서 날카롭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만으로도 좋은 배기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 잡소리 하나 없이 신차 같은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레블 천백 엠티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 바이크는 영상 보신 대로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특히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장착할 옵션 없이 이대로만 주행해도 좋을 만큼 너무 컨디션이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혼다 자체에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바이크이고요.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는 사고 유무와 주행거리를 보증을 해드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